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튜브 예병군입니다. 자, 아, 요새 최근에 저희가 방송을 조금 띄엄띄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부족해요. 예, 뭐냐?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이건 뭐 기본이지. 이걸 좀 해주셔야 우리가 힘이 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돈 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이런 거 꼭 좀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힘이 나죠. 아시겠죠? 자, 오늘 시장이 이제 칠월 말로 가고 있는데도 서머랠리는커녕 시장이 지지부진합니다. 이유는 제가 얘기해 드렸죠. 계속 얘기 드렸는데 깊은 하락이 있었고 여기서 V자형 반등은 없다. 대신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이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박스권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딱 시장이 그러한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근거를 잡아 보자면, 아, 지금 이십팔 일 날이죠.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역시 대폭의 금리 인상, 즉 빅 스텝 아니면 자이언트 스텝을 가지 않겠느냐. 빅 영 점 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이걸 지금 가지 않겠느냐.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 그러니까 약간은 어, 올리기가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거는 뭐 종목 장세도 아니고 그냥 진짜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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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이 관점에서 지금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예측을 해보자면 미국도 지금 이미 지난달에 자이언트 스텝을 한번 단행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대폭의 금리 인상을 한다는 건 솔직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무리라고 봅니다. 왜? 경기 침체도 생각을 해야지. 경기 둔화도 생각을 해야지. 그들이 그냥 미국이 자기 딴에는 굉장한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아, 우리의 이런 양적 완화 정책이 잘못됐어. 지금 우리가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도 물가는 계속 올라. 이건 결국 정책 실패를 스스로 시인하고 뭘로 가느냐, 정책의 추가적인 단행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사실 미국 스스로가 자존심, 즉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나라가 프라이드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건 아니라고 보고 그냥 영 점 이오 퍼센트, 그죠? 이 금리 인상 내지는 금리 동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대다수의 지금 학자들은 빅 스텝 아니면 자이언트 스텝일 것이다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미국에서 학교 공부를 조금 했던 사람으로서 그들의 자존심, 그들의 프라이드를 본다면 영 점 이오 퍼센트 내지는 금리 동결. 즉 그들이 결국은 정책적으로 우리가 크게 실패하지 않았다고 갈 것이고, 두 번째는 어, 지금 그들의 경기 침체, 경기 둔화, 그리고 미국 기업들의 자존심 이런 게 걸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좀 참고하시고, 지금은 여러분들 너무 낙관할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비관은 더더욱 아니라고 제가 얘기 드렸죠. 저점 주면 사면 돼. 그죠? 지금 증시는 뭐 한다고? 폭풍 세일 중이야. 폭풍 세일 때 살살살살 담아놔야지. 그게 맞는 전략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한국항공우주 외인들이 팔면서 계속 빠지고 기관들 팔면서 빠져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간다! 추매! 간다! 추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결국은 지금 한국항공우주의 모습은 굉장히 다시 예쁜 흐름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기준 명확히 잡아드렸잖아요. 확인을 거쳐서 확신이 되면 그 다음 뭐 하면 된다? 개기면 돼요. 이게 정답이야. 이게 뭐 더 이상의 정답은 없어. 아시겠죠? 이거예요. 딱. 종목적으로 한국항공우주 짚었으니까 웰바이오텍 하나 짚고 좀 넘어가자면, 웰바이오텍은 제가 어제도 구세현 대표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지금 그 편의점으로 나가고 있는 진단키트 에스디 바이오센스로부터 받아서 편의점으로 지금 유통하고 있는 진단키트, 이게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늘고 있다. 그래서 하반기 실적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자, 이게 주가 급등을 만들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그렇게 하락을 만들지도 않을, 즉 밑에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는 것이 매출이라는 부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방 경직성은 있어. 그러면 급등이 나올 요건은 뭐냐? 결국은 이게 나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엠앤에이 지금 진행 중이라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자고요. 이게 안 팔 수가 없는 상황이야. 지금은 팔아야 어찌됐든 디와이디가 삼부토건을 인수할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관점에서 딱 지켜보시면 돼요. 오늘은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딜이 완성이 돼야 결국은 제대로 된 급등이 나옵니다. 근데 물은 타지 마세요. 물 타는 건 아니야. 내가 물 타지 말라고 몇 번이나 얘기해드렸지. 지금은 아름다운 exit만 꿈꾸면 돼요. 아시겠죠? 아름다운 exit만 잡아가면 돼요. 아시겠죠? 딱 여기까지 정리. 그 다음에 자, 한창바이오텍 잘 올라옵니다. 자, 지금 이천백팔십오 원 한창바이오텍. 자, 이거 제가 때려 죽여도 삼천 원 간다. 이 얘기는 최소 삼천 원은 간다지 삼천 원이 목표가다. 이건 아니라, <laughs> 목표가 아니에요. 타겟 프라이스, 즉 목표가는 아니에요. 삼천 원이 목표가다. 이 얘기가 아니야. 때려 죽여도 삼천 원은 간다의 의미는 최소 삼천 원은 간다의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이천백팔십오 원 얼마 남았어요? 팔백십오 원 남았어. 팔백십오 원만 가면, 자, 이제 얼마 남았어? 뭐 거의 다 왔어. 팔백십오 원만 가면 때려 죽여도 삼천 원 갑니다. 그만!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팔백십 원 남았어요. 얼마 남았어 이제? 천오백 원 남아있다가 얼마 남았어? 그죠? 자, <laughs> 좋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고, 결국은 내가 종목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대한 부분은 이거 외에는 답 없어. 확인, 확신, 개김. 확인 거쳤어. 그럼 확신이 들었어. 그럼 개기야지. 폭풍 세일 때는 사야 되고. 아시겠죠? 자, 오늘 시황정리 이렇게 간략하게 마무리 딱 끝!